이것만 하셔도 서비스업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네. 여름에 하루 매출이 많이 나올 때 막 천삼백에서 천오백만 원 나왔어. 직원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직원 한 명이 마음만 먹으면 회사 브랜드를 아예 쓰레기를 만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먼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 서비스업 종사자가 엄청 많잖아요. 뭐 저도 서비스업에 종사를 하고 있고, 대부분 직장 생활 하시다가 퇴직하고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프랜차이즈, 뭐 치킨집 그런 거잖아요. 그런 질문을 어디 가도 되게 많이 받아요. 아, 호텔 사업 어때? 그거 돈이 되나? 어, 힘들지 않아? 직원도 몇백 명인데 야 그거를. 근데 저는 사실 저희 회사는 팔 년째지만 매년 성장을 해왔고 꾸준히 모든 거를 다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노력을 해왔고 재정적인 거나 고객들 피드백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다 보니까 어, 한 번쯤 그래도 서비스업을 생각하고 계시거나 종사를 하고 계시거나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의 주제를 제가 일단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두둥. 거창하게 다섯 가지 법칙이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핵심은 사실 다섯 가지도 안 돼요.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으려면 이 다섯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된다. 약간 이런 느낌. 장담은 못합니다. 너 말 듣고 했는데 망했다고 저 찾아오시면 안 돼요. 첫 번째는 이제 고객의 입장. 서비스업을 하는데 많은 의사결정이 필요하잖아요. 운영에 관련된 모든 의사결정은 무조건 customer 입장에서 생각하고 결정하셔야 돼요. 제가 하는 얘기 들어보면 다 뻔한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실제로 실천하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저 믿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저희 직원들을 통해서 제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주인 인칭에서 사고를 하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이제 틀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작년인가? 여행 유튜버 땡땡땡님이 이제 뭐 스카이베이랑 우리 비교해서 막 그런 영상을 또 올렸다가 이슈가 됐었잖아. 그분이 우리 호텔에서 지적했던 게 ocean view 객실이라고 갔는데 왼쪽에 이제 레이크 타워가 이제 가리니까 full ocean view가 아니다. 들어가서 보면 바다밖에 안 보여. 근데 이제 점점 발코니랑 가까워질수록 옆에 타워가 보이기는 해. 틀린 말도 아니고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거나 회피하기 싫어서 회사에 얘기를 했지. 야, 이거 그냥 아예 오해의 소지가 일도 없게 왼쪽엔 건물이 보이고 앞과 오른쪽은 바다가 보인다 라고 오해 없게 객실 타입을 늘리자 라고 담당자한테 얘기를 했고, 그때 이제 담당자가 한 얘기가 그거였어. 아니 지금 그렇잖아요. 우리 객실 타입이 뭐 한 이십 개 되는데 타입을 또 늘리면 전산상의 타입이 또 늘어나고 작업하는 것도 힘들고 직원들이 이건 좀 관리하려면, 그 내가 얘기를 했지. 너처럼 생각하면 서비스업 하면 안 된다. 고객 입장에서는 상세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줄수록 좋아. 근데 이 타입을 새로 생성함으로써 우리가 일이 많아져? 그래서 이걸 안 해? 이거는 거꾸로 가는 거야.
또 하나가 직원들이 이거는 모르고 하는 실수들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지금 이 층에서 지알오라는 데스크에서 이제 별도의 체크인을 해주잖아. 다이렉트 예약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들 좀 더 편하게. 근데 그것도 처음에 만들 때 signage를 다 붙여야 되잖아. 이 층에 그게 있다는 거를. 근데 다 지알오 데스크. 너 지알오가 뭔지 알아? 심지어 너 알아? 뭐의 약자인지 몰라?
몰, 저도 몰라요. 몰라요.
모르지? 아니 여기 우리 직원도 모르는데.
몰라요. 난 진짜 처음에 한글인 줄 알았어요. 지하로라는 걸 알아서.
아, 근데 저 진짜 뻥 안 치고 컨시어지 직원을 지하로 보내달라 했는데 지하로 보낸 거예요.
아,
아니, 왜냐면은 왜냐면 저는 호텔 처음이니까 이 층에 있는데 왜 지하로라 하지?
아 대박 진짜로.
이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야. 지알오 데스크라고 signage를 여기저기 붙여놨는데 사람들이 지알오가 뭔지 어떻게 알아? signage나 노출물의 워딩은 직관적인 게 제일 좋아. 무식하더라도. 그러니까 지알오 데스크는 멤버십 전용 데스크 써놓으면 이제 멤버십 있는 사람들 어 나는 저기로 가면 되는 걸 알잖아. 그러니까 나는 맨날 쓰는 단어니까 당연히 이용자도 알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뭘 하던 고객의 입장에 빙의가 돼서 생각을 해야 돼. <laughs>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만 하셔도 서비스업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해요. 네. 자, 두 번째는 이제 니즈와 트렌드. 이거는 사실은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 서비스업 하실 때 되게 필요한, 한국을 제외한 북미 쪽이나 유럽 쪽에는 사실 이런 게 굳이 필요하지 않아. 왜냐면 트렌드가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특성상 유행이 엄청나게 빨리 바뀌잖아요. 소비자들의 니즈와 트렌드의 흐름을 잘 읽는 게 소비자 맞춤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거의 이제 대표적인 예가 반려견 동반 컨셉이죠. 제가 이제 이 호텔을 시작할 때 이천십팔 년 후반기부터 도입을 했는데, 그 당시에 미국 생활을 접고 한국 왔을 때 십 년 만에 왔더니 너무 반려견 시장이 커진 거. 차를 타고 가다 보면 막 동물병원이 막 한 블록 건너서 있고, 아, 이 반려견 인구가 많으니까 호텔도 반려견 동반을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 우리 호텔만은 그런 걸 해주자 해서 시작을 한 거고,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생소한 문화였기 때문에 내부에서도 반대 심했고, 그때 뭐 강아지들 아주 많이 오진 않았지만 손님들이 막 욕하는 손님도 있었어. 아니 여기 무슨 호텔에 개끼리, 아니 개를 데리고 오니 말이 되냐. 근데 뭐 지금은 이제 이 반려견 시장을 리드하는 호텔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큰 것 중에 하나 머슬비치. 그러니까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보면은 베니스비치라는 엄청 유명한 해변이 있어요. 모래사장에 운동기구들 있고 막 이렇게 운동하는. 제가 그런 걸 꿈꾸면서 아, 한국에 왜 이런 게 없지? 해서 이제 제가 만든 게 머슬비치거든요. 만약에 내가 이거를 십 년 전에 만들었다면 이게 됐을까? 아니, 안 됐을 거. 왜냐면 사람들의 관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보디빌딩이나 피트니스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 최근 오 년 동안 엄청 커졌거든. 그 지금 알겠지만 우리 만들어 놓은 저 머슬링 바이럴 완전 제대로 탔잖아. 저거 찍으려고 전국에서 오거든요. 그런 트렌드나 고객들의 니즈를 꾸준히 보고 피드백 해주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건 진짜 모든 서비스업에 똑같이 반영돼야 되는 거예요. 중요도를 뽑으라면 거의 이게 일 번 아니면 이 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회사 사훈이 제가 이제 대표이사 되고 만든 건데, 직원이 곧 회사다. 직원이 웃어야 고객이 웃는다거든요. 왜냐하면 직원 한 명 한 명이 회사를 대변해서 고객을 상대해요. 그러니까 예를 거꾸로 얘기하면 세인트존스에 내가 놀러 왔는데 프론트에서 체크인을 해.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도경이라는 직원이 체크인을 해줬어. 도경이가 너무 친절하게 해줘. 그럼 이 사람은 세인트존스에 대한 기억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김은혜라는 직원이 쳐다도 안 보고 아, 네, 이름이요, 연락처요, 체크아웃 시간 열한 시니까 늦게 나오시면 안 돼요 하고 키 줬어. 난 놀러 왔는데 설레는 마음으로 직원이 이렇게 기계처럼 쳐다도 안 보고 해주면 여행의 시작부터 틀어져요. 이 세인트존스의 수백 명의 직원 중에 한 명이지만 손님은 이 직원만 대하고 하루를 보내다 가기 때문에 이 브랜드 자체를 안 좋게 본다. 아, 세인트존스 직원 개싸가지 없네. 저는 이거를 누구한테 얘기하고 싶냐면 오너들, 서비스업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직원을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직원 한 명이 마음만 먹으면 회사 브랜드를 아예 쓰레기를 만들 수 있어요. 회사의 소속감을 심어주고 자부심을 심어주지 않으면 결코 고객한테 좋은 영향이 가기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름 직원 복지에 엄청 신경 쓰거든요. 직원을 너무 진짜 아껴서라기보다는 고객을 생각하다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회사에 대한 만족감을 높여줘야 그 에너지가 그대로 전달이 되고, 그리고 이 회사에 오래 일해야 회사도 이익이잖아요. 고객들한테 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속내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것도 그 서비스업의 필수 조건 아닌데 저는 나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한, 제가 일하면서 느낀 깨달음인데, 제가 이제 회사에 많은 거를 기획을 하고 제안을 하잖아요. 새로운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을. 직원들의 반응을 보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눈빛으로 말을 해. 아, 그래도 우리 호텔인데 이런 걸 해야 되나? 이런 게 이제 선입견 혹은 편견이에요. 내가 자연스럽게 인생을 살면서 물건이나 어떤 사람에 대한 생각이 자리 잡은 게 편견이잖아요. 제가 세인트존스 호텔에 반려견 컨셉을 도입을 했고, 지금은 심지어 모든 견종이 다 올 수 있잖아. 대형견도 많이 오잖아. 근데 이런 거를 처음에 얘기했을 때 거의 모든 사람은 이 선입견이 있었어. 말이 되냐? 너 털 날리는 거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이런 선입견과 편견을 버리면 엄청 많은 게 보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를 스스로 이 틀 안에 가두는 거야. 이 틀을 깨고 생각할 수가 없어. 당연한 건데 그만큼 무서운 거다. 성장하는 데 있어서 되게 장애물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또 제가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강문 주막이 그 전에 삼공칠 포차라는 실내 포차였어요. 이것도 어떻게 하다 시작을 했냐면, 우리도 부산이나 여수 이런 데 가면 야외 포장마차 때문에 가는 사람들이 많잖아. 아, 포장마차를 해야겠다. 근데 그때 또 다 반대했어. 그 당시에 내가 대표는 아니었거든.
진짜 얼굴 같은 업장 일 층에 바닷가 제일 가까운 곳이 거기서 포차를 한다고? 이것도 약간 나만 없던 편견이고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편견인데, 포장마차는 대한민국의 되게 토속적인 음주 문화잖아요. 근데 정작 메뉴에 파전 만 팔천 원. 그럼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는 사람들은 어, 왜 포장마차 왜 이렇게 비싸냐? 그렇게 얘기해. 이런 게 나는 너무 싫었던 거야. 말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그래서 나는 그 당시에 대표가 누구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 반대했어. 그래서 내가 그때는 이제 월권 행사를 한번 했지. 회장님한테 전화를 바로 했어. 그래서 회장님, 제가 여기에 여러 가지 고깃집이랑 의견이 나왔는데 저는 실내 포차를 해보고 싶습니다. 딱 육 개월만 맡겨주시면 결과를 보여주겠다고. 근데 되게 흔쾌히 생각지도 않았는데 허락을 해주셨어. 그래서 그때부터 착수를 들어가서 인테리어까지 내가 거의 다 했어. 그래서 완전 옛날 컨셉의 실내 포차를 오픈을 했지. 그게 대한민국 최초의 호텔 안에 포장마차였어. 대박이 났어. 밖에 야외까지 막 좌석 깔아서 거의 한 오백 석 나왔나? 여름에 하루 매출이 많이 나올 때 막 천삼백에서 천오백만 원 나왔어. 포장마차 사실 소주 팔잖아. 객단가가 얼마 나올 수가 없거든. 근데도 하루 매출이 천만 원이 넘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것도 딱 이 년 하고 접었거든. 장사가 안 돼서 접은 게 아니야. 관리가 안 됐어. 근데 어쨌든 실제로 제가 포차를 열고 나서 포차가 생긴 호텔도 있어요. 경기도 어딘가 뭐 야외에 이렇게 우리처럼 포차를 만들었었고, 심지어 지금 그랜드 하얏트에 삼십 몇 층인가 가면은 영어로 포차라고 써놓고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도. 어쨌든 이런 것도 이제 그런 선입견만 벗어내면 할 수 있다는. 네. 자, 마지막은 일 번이랑 좀 연관된 거긴 한데 이것도 어쨌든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보는 사람들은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면 동시에 속으로 요구를 할 수도 있어. 아, 는 사업하는 애가 아니구나. 왜냐면 사실 비즈니스는 매출이 발생하고 비용을 뺀 나머지 수익이 생겨야 지속 가능하잖아. 근데 이제 수익은 후순위라는 소리는 이제 수익이 첫 번째가 아니라는 거잖아. 제가 실제로 팔 년을 이렇게 일을 해보니 제가 내린 결론이에요. 수익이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 대부분 뭐 식당에는 다 똑같아. 우리 호텔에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해볼게. 아니, 내가 오너야. 근데 내가 이번 달에 목표한 매출이 있고 버젯 짜놓은 비용이 있고, 그래서 이번 달 수익은 나는 한 삼천만 원은 무조건 가져가야 돼. 만약에 투숙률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 나와. 그럼 매출이 줄어드는 거잖아. 그럼 이제 비용을 아끼는 수밖에 없잖아. 그 삼천만 원을 보존하려면, 결국 비용을 아끼려면 직원을 자른다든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냉방을 줄인다든지 청소 인력을 줄인다든지, 맞잖아. 어, 나도 실제로 잘못된 생각으로 직접 경험도 해봤고, 내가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비용이나 매출에 신경을 쓰고 손을 대면 결국에는 서비스 품질이 떨어져요.
그쵸, 어쩔 수 없.
그게 제가 팔 년 동안 느낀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일 번과 삼 번, 요 두 개가 제일 중요해요. 고객이 어떻게 하면 만족을 하고 갈까? 그리고 내가 직원들을 어떻게 해주면 얘네가 회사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서 손님들한테 잘할까? 이 두 가지만 생각하면 나머지는 따라와요. 돌이켜보면 따라오더라고요.
제 이름 걸고 맹세하는데 저는 제가 대표이사 되고 나서 한 번도 매출이나 profit을 첫 번째로 생각하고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저는 사실 거의 생각 안 해요. 제가 이 매출이나 수익을 생각하는 건 일 년에 딱 한 번이에요. 다음 연도 사업계획 짤 때. 목표는 있어야 되니까. 그렇지만 저는 그때 짜고 잊어버려요. 항상 우리 직원들한테 얘기하지만 매출 걱정하지 말고 비용 뭐 들어가는 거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고객들 챙기고 직원들 챙겨라. 어쨌든 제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회사가 계속 성장을 해왔잖아요. 굳이 회사가 돈 주고 바이럴 마케팅 안 해도 고객이 와서 만족을 하면 결국 다시 찾게 돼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재방문, 재방문. 물론 새로 생긴 호텔 하면 어쨌든 한 번쯤은 오겠지. 갔을 때 만족도가 떨어지거나 실망을 하면 다시 갈까? 물론 강릉이 호텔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근처만 해도 지금 벌써 호텔이 네 개잖아. 굳이 왜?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업을 하는 경영인들이 착각하는 게, 아, 회사에 수익을 내야 된다. 그래야지 직원 월급 주고 나도 돈을 가져가니까. 이 발상이 시작되고 일을 하면 절대 롱런 못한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그걸 일, 이 년 하고 다 될 게 아니라면.
그렇죠.
아, 말이 좀 길었는데 어쨌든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저는 우리 직원들도 사업해보는 거 되게 권장해요. 왜냐면 사업을 해봐야 사업주의 마음을 알거든. 거창하게 얘기했는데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니고 제 그냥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린 거고, 마무리를 짓자면 본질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본질을 잃는 순간 다른 거 하셔야 돼요. 다른 거. 뭐 제조업이나 다른 거 너무 많잖아요. 뭐 아이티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네, 서비스업 성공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법칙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